안녕하세요. 저는 삼성초등학교 5학년 2반 김도은입니다. 제 멋진 그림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육식동물의 반달가슴곰이 장난치다가 불이 나서 늑대와 사자가 육식동물들이 다가와서 반달가슴곰을 잡아먹으려는 순간이 반달가슴곰이 울먹여서 죽는다. 사자는 싸움을 잘하고 사자 한 마리가 물속에 풍덩 빠져서 사자가 너무 깊었대.
안녕하세요. 저는 김도은 작가 엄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김도은 작가 아빠입니다.
저희 도훈이가 1학년 때 그 옆반 담임 선생님이 그 발달장애 아이를 키우는 같은 어머니 입장이셨어요. 그래서 도훈이 그림 그리는 모습을 보고 어머니 이 그림 좀 재능적으로 개발시켜 주시면 참 좋겠다 말씀을 하셨는데, 저는 그때 한창 뭐라고 해야 되지? 치료실 막 열심히 다닐 때여서 그런지 그 말이 귀에 잘 안 들어왔어요. 그래서 코로나가 이제 도훈이 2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조금씩 심해지면서 이제 치료실이라든지 좀 그런 곳이 조금 다니기가 힘들게 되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도훈이가 그림 그리는 모습들을 제가 조금 찬찬히 관찰하게 되었어요. 이 아이가 정말 행복한 건 뭘까? 좋아하는 건 뭘까? 고민을 하게 되면서, 아, 네가 그림을 그릴 때 진짜 제일 행복해 보이는구나. 그러면은 네가 그림 그리는 거 한번 해볼래? 이렇게 하면서 집에서 이제 그림 그리는 시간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지난 설에 이제 시댁에서 이제 명절을 지내고 있는데 진짜 못 들어진 그림은 아니거든요. 못 들어진 그림은 아닌데 정말 진짜 이게 달력 이면지에 요런 그림을 한 장 그려가지고 저한테 주더라고요. 이게 친구들이 이 아이는 도움이 필요한 친구? 그런 시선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선생님 우리 반에서 그림을 제일 잘 그리는 친구예요. 이런 식의 표현이라고 해야 되나? 도훈이 하면은 도움이 필요한 친구가 아니라 우리 반에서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. 친구들도 그렇게 안아주기 시작하면서 제가 조금 더 용기를 내기 시작한 것 같아요. 그게 조금 반응이라고 해야 되나? 다른 분들이 응원을 참 많이 해주셨어요. 그러면서 시청, 교육청 이렇게 작게 작게 이렇게 연계로 해서 릴레이로 전시회를 하게 되고, 그렇게 해서 제가 진짜 응원 많이 받고, 아, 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서 한젬마 선생님이 이렇게 이런 좋은 기회로 진짜 잘 그리는 멋진 형아들 옆에 좋은 기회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. 네.
네, 아무래도 저희 애가 정상적인 애들과는 좀 다른 그런 성향도 있고 그림을 통해서 뭔가 세상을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방식들이 있긴 한데, 저희가 돈이 그림을 볼 때 대화로 안 될 때는 이런 그림으로, 그리고 아빠, 엄마 아니면 가족이 그림을 그려줄래 했을 때 그거보다는 좀 더 자기가 좋아하는 강아지라든지 공룡이라든지 아니면 그렇게 자기 표현하고 싶은 부분들을 간접적으로 그렇게 해주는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볼 때는 이게 단점이라고 다른 시선에서 볼 때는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볼 때는 이렇게라도 세상과 소통하려고 하고 있고 분명한 노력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에 걸맞는 노력을 해야 되는 부모 입장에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고, 그런 틀리다보다는 다르다는 관점에서 저희가 교육을 자연스럽게 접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돈이 그 그림을 통해 가지고 저희도 용기를 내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도 하고 만남을 갖다 이어가는데, 그 부분이 아니더라도 특정 사회적인 약자 입장에서 좀 더 좀 그런 개선 인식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들이고, 그 부분들이 저희가 부딪혀서 이겨내야 될 부분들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이 힘드시겠지만 좀 더 큰 힘을 얻고 용기를 얻기 위한 사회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림 엄마와 함께하는 이야기도 그림도 남달라 사랑합니다.
그림 엄마와 함께하는 이야기도 그림도 남달라. 사랑입니다.